누워, 누워서 먹어야지. 꼴깍. 옳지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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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또. 응, 아이치, 맛있다. 누워서, 누워. 서진이 누워. 누워. 누워서. 엄마랑 안녕. 누워서 꼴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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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딱. 쪽쪽쪽. 아, 맛있다. 응. 헉, 서진아, 먹어. 서진이가. 쭉. 화이팅! 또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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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화이팅! 화이팅! 또 쭉쭉 먹어. 마셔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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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서진아, 선생님이 도와줄게요. 쭉꾹꾹꾹꾹. 아해봐. 응. 음. 다 먹었어? 아, 맛있겠다. 응. 아이고, 아이고. 응. 서진이가 먹어. 아! 옳지, 맞아. 옆에 볼, 여기 옆에 볼에다 해야 되지. 우리 서진이 최곤데. 아, 맛있겠다. 누가 사줬어? 아빠가 사줬나? 엄마가 사줬나? 응. 응. 쭉쭉쭉 먹어. 맛있다. 또 한 번. 아, 다 먹었어? 다 먹었어요. 잘했어요. 박수! 박수! 화이팅! 예!